배경에는 시계 초침 소리만 날카롭게 들린다.
내가 네 시어머니고 이 집안의 어른이야. 내 손주 교육에 무슨 월권이야? 내가 너희 결혼 생활에 대해 말 못할 것 같아? 내가 밥도 제대로 안 차리고.
수진은 꾹 다문 입술로 분노와 슬픔을 삭인다. 떨리는 목소리.
어머니. 제가 잘하든 못하든 그건 저희 부부의 문제예요. 어머니의 참견은 저희에게 상처가 돼요.
엄마. 수진아. 둘 다 그만 좀 해. 왜 이렇게 싸워?
명절 연휴 첫날 오후 시어머니의 아파트 거실 겸 주방. 워킹맘이 시댁에 와서도 소파에 앉아 노트북으로 업무를 하는 것이 못마땅하다. 수진은 귀성길 운전으로 피곤했지만 밀린 업무를 처리하느라 쉴 틈이 없다. 남편 민호 삼십 대 중반은 소파 옆에서 휴대폰 게임을 하며 눈치만 보고 있다. 주방에서는 명절 음식을 준비하는 소리가 작게 들린다.
수진아, 너는 어제부터 계속 컴퓨터만 붙잡고 있네. 명절이 오죽 중요한 때니? 일은 좀 놔두지 그래. 그놈의 회사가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수진 노트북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미안한 기색 없이 담담하게.
어머니 죄송해요. 지금 팀 프로젝트 마감이 코앞이라서요. 이거 화상회의 한 시간만 마무리하고 바로 나갈게요. 오늘 안에 끝내야 숨 쉴 수 있어요.
명절에 숨이 막히는 건 나다 나. 너희 온다고 새벽부터 장보고 음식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시댁이 호텔이니? 왔으면 짐부터 정리하고 부엌에라도 들어와야지.
짐은 어젯밤에 민호 씨가 대충 넣어뒀어요. 그리고 부엌은 어머니가 혼자 하시는 게 훨씬 빠르시잖아요. 제가 들어가면 오히려 일이 늘어나죠.
손에 든 반찬통을 거실 테이블에 탁 내려놓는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며느리가 부엌에 들어와서 손이라도 담가야 그 집안일이 돌아가는 법이야. 효율. 효율 따지다가 정은 다 놓치겠다.
민호 게임을 멈추고
아, 엄마. 내가 이따가 주방 정리 도와드릴게요. 수진이 오늘 진짜 급한 일 있대.
영자 민호를 쏘아본다. 너는 또 뭘 한다고.
어머니 고생하는 건 안 보이고 내 마누라 편만 들지. 넌 어쩜 내 아빠랑 똑같니?
수진 노트북을 덮으며 영자를 정면으로 바라본다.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
어머니, 저는 제 방식으로 명절을 보내고 싶어요. 일도 휴식도 저희 부부만의 방식이 있어요.
영자 코웃음 방식?
내 방식이 이 집안의 방식이 될 순 없지.
영자와 수진이 주방에서 마주친다. 영자는 수진이 어지른 듯한 주방 한구석을 보며 잔소리를 시작하고 수진은 남편 민호의 식단 문제를 꺼내며 반격한다. 이들의 대화는 주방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 삶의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충돌로 이어진다.
넌 살림하는 애가 이렇게 정리를 안 하니? 설거지통에 그릇은 왜 또 쌓아놨어? 음식물 쓰레기는 바로바로 버려야지. 냄새 나잖아.
어머니, 아까 민호 씨 시켜서 버렸어요. 제가 방금 헹궈둔 거 몇 개 쌓인 거예요. 저희 집에서는 식기세척기 돌리기 전에 모아두는 편이라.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에휴, 내 살림 솜씨는 내가 익히 들었다. 지난번에 너희 집 냉장고 보니 채소는 다 시들고 반찬통은 언제 만든 건지도 모르겠고. 살림의 기본도 안 돼서야.
수진,
어머니, 저희는 배달 음식도 시켜 먹고 필요할 때마다 신선하게 장 봐서 쓰는 편이에요. 굳이 반찬을 쟁여두지 않아요. 음식을 너무 많이 보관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영자 격분.
뭐? 건강에 안 좋아? 내가 너희 아버님, 내 남편 평생 이렇게 챙겼는데 넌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하니. 자, 이거 우리 민호 먹이려고 새벽부터 끓인 곰국이다. 내가 워킹맘이라 바쁘니 내가 대신 챙겨줘야지.
수진, 곰국 봉지를 보며
어머니, 감사하지만 곰국은 괜찮아요. 민호 씨가 최근에 지방 수치가 좀 높아져서 의사 선생님이 식단을 조절하라고 하셨어요.
영자 기가 막힌다.
식단 조절. 지난번에 우리 민호 점심으로 샐러드에 풀떼기만 준 거 내가 다 들었다. 애를 굶기니? 남자는 따뜻한 밥심이 있어야 밖에 나가서 기를 펴고 힘을 쓰는 거야.
수진,
민호 씨는 밥 대신 단백질 쉐이크나 건강식으로 충분히 기운내요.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밥심은 이제 옛날 이야기예요. 지금은 자기 관리 시대예요.
영자 분노로 인해 몸이 떨린다.
내가 감히 내 방식에 대들어. 내가 이 집에서 수십 년을 살아왔어. 넌 이 집 귀한 아들 굶기려는 악처밖에 안 돼. 당장 그 곰국 데워서 민호 먹여.
수진 고개를 돌린다. 곰국 봉지를 만지작거리는 손이 떨린다. 갈등은 손주 양육 문제로 옮겨간다. 영자는 수진의 딸 지아 손주의 교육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 주변과 비교하며 몰아붙이고 수진은 딸의 자율성을 지켜주려 한다.
민호는 방에 있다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슬그머니 거실로 나온다. 영자 수진에게 가까이 다가서며
그리고 내 딸 지아 말이다. 애가 너무 자유분방한 거 아니니? 내가 얼마 전에 책을 사줬는데 책상에서 놀기는커녕 하루 종일 뛰어다니고 그림만 그리더라.
수진 지아는 그림 그리는 걸 제일 좋아해요. 저희는 아이의 자율성을 존중해 주려고 해요.
영자 비웃음.
자율성? 방목이겠지. 내가 워킹맘이라 바쁘니 애를 방치하는 거 아니야? 옆집 순이네 손주는 영재 교육받아서 벌써 구구단 뗐다더라. 내 딸은 벌써 뒤처지고 있다.
지아는 아직 초등학교 저학년이에요. 지아가 원할 때 스스로 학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선행학습으로 아이를 몰아붙이고 싶지 않아요.
영자 목소리가 톤이 올라간다.
아이는 엄마가 채찍을 들어야 따라오는 법이야. 너처럼 기다려준다고 하면서 방치하다가 애 인생 망치겠다. 내가 시간이 없으면 내가 해줘야지.
수진 단호하게 고개를 젓는다.
어머니, 지아 교육 방식에 대해서는 저와 민호 씨의 합의가 가장 중요해요. 어머니가 나서서 뭘 가르치시거나 학원에 등록하시는 건 저희의 교육관과 맞지 않아요.
영자 말문이 막힌 듯 헛웃음아.
너 지금 나더러 손주 교육에 참견하지 말라는 거니? 내가 이 집안의 할머니인데 내가 뭘 얼마나 잘 가르친다고. 내 어렸을 때도.
민호 거실로 나오며 조심스럽게.
어. 엄마, 수진아. 이제 그만하고 쉬는 게 어때? 지아는 지금도 잘하고 있잖아. 내가 이따가 지아 숙제 봐줄게.
영자 민호에게 분노를 돌린다.
너는 맨날 그만하라는 소리밖에 못하니. 내 마누라가 지금 나한테 월권이니 뭐니 하면서 대들고 있는데 내가 내 아내를 제대로 단속해야 할 거 아니야.
민호 당황하며
단속이라니. 엄마.
수진 민호를 싸늘하게 응시하며 수진.
됐어요, 민호 씨. 당신은 빠져.
수진. 만두 빚기 클라이맥스 월권과 상처. 저녁 식사 준비를 위해 영자와 수진이 나란히 앉아 만두를 빚기 시작한다. 어색하고 무거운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영자는 수진의 만두 빚는 모양을 꼬투리 잡아 비난하고 쌓였던 감정이 폭발하며 가장 첨예한 갈등 상황으로 치닫는다. 영자 만두피를 집어들며
만두를 꼭 그렇게 해야 하니? 수진이 빚은 만두는 작고 투박하다. 만두는 정성이야. 속을 꽉 채워서 복이 들어오게 빚어야지.
이렇게 대충 하면 속이 다 터져.
익으면 다 똑같잖아요, 어머니. 이렇게 해야 빨리 끝내고 저희도 좀 쉬죠. 제가 힘이 없어서 만두를 크게 못 빚어요.
힘이 없긴. 핸드폰 들고 회사 일할 힘은 있고 만두는 마음의 힘으로 빚는 거야. 넌 며느리로서 정성이 부족해. 만두 하나를 들어보이며 이 집에서 십 년을 넘게 살았는데 만두 하나 제대로 못 빚으면 어떡하니. 만두 하나를 들어보이며 이 집에서 십 년을 넘게 살았는데 만두 하나 제대로 못 빚으면 어떡하니.
수진 만두를 내려놓고 눈을 감았다 뜬다. 단호한 표정으로 영자를 응시한다.
어머니. 제가 만두를 잘 빚든 못 빚든 살림이 서툴든 잘하든. 그건 저희 부부의 삶이에요.
영자 손이 떨린다. 만두소를 수진 쪽으로 세게 밀어넣는다.
내가 뭘 얼마나 안다고 이래. 내가 이 집안을 일으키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너희가 잘 사는 꼴 보려고 내가 이렇게 잔소리하는 거 아니야.
수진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한다. 어머니의 걱정은 알지만.
그 방식이 저희에게는 참견으로 느껴져요. 저희는 저희만의 방식으로 살고 싶어요. 어머니의 방식대로 살아야만 효도는 아니잖아요.
영자, 분을 참지 못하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참견이라니. 내가 감히 나한테 참견이라고 했어. 내가 네 어미다. 이 못된 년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수진, 자리에서 일어나 영자를 마주본다. 눈물이 터져나온다.
어머니는 항상 제가 어머니의 기대치에 못 미친다고 말씀하세요. 저도 제 부모님께 귀하게 자랐어요. 제가 어머니의 소유물이 아니잖아요.
민호 놀라서 달려오며 둘 사이에 선다.
아, 엄마. 수진아. 왜 이래? 제발 좀. 싸우지 마.
수진의 팔을 잡는다. 수진 민호의 손을 뿌리친다.
당신은 아무것도 몰라. 당신은 항상 회피만 하잖아. 당신은 엄마의 아들이고 나는 당신의 아내야. 당신이 이 문제에 대해 침묵할 때마다 나는 혼자 싸우고 있어.
영자 민호에게.
봐라. 이래도 내 마누라 편만 들 거니? 당장 이혼해. 저런 천한 것이 들어와서.
민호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영자는 분노로 인해 말을 잇지 못한다. 수진은 눈물을 훔치며 짐을 챙기기 위해 방으로 향한다. 거실에 홀로 남은 민호의 무능력한 표정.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다. 봉합되지 않은 상처와 구독, 좋아요, 요청. 시간 만두 클라이맥스 직후 밤. 장소 민호와 수진의 방. 수진은 가방에 옷가지를 챙겨넣고 있다. 민호는 침대에 걸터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다.
방 안에는 침묵과 냉기가 가득하다.
수진아, 미안해. 엄마가 흥분해서 말이 좀 심했어. 내가 잘 말해볼게.
수진 가방 지퍼를 잠근다. 민호를 보지 않는다.
이제 와서 뭘 어떻게 말해. 어머니는 내가 이 집안을 망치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하셔. 그리고 당신은 늘 이 상황에서 나만 빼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난 네 편이야. 하지만 엄마한테 그렇게 심하게 말하는 건.
당신의 내 편은 늘 당신 엄마의 눈치를 보는 선에서 멈춰. 나는 당신의 진정한 보호가 필요했지, 비겁한 중재가 필요했던 게 아니야. 우리 이번 명절은 그냥 여기서 끝내자. 난 오늘 밤에 돌아갈래.
민호 급히 일어나며
가지 마, 수진아. 제발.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내일 아침에 엄마한테 단단히 얘기할게. 우리 부부 문제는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수진 쓴웃음.
이미 늦었어. 이 상처는 봉합되지 않아. 우리는 서로 너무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만 확인했을 뿐이야.
수진은 가방을 들고 방을 나선다. 민호는 뒤따라 나가지 못하고 침대에 힘없이 앉는다. 방 밖에서는 영자가 여전히 부엌에서 만두소를 정리하는 소리가 들린다. 이 가족의 갈등은 해결되지 않은 채 각자의 고독 속으로 빠져든다. 잔잔하고 진지한 목소리. 당신의 결혼 생활은 안녕하십니까? 고부 갈등은 단순히 두 여자의 문제가 아닌 남편과 아들의 침묵이 만들어낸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드라마를 보며 당신의 가족관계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